욕실 주방 청소 필수품 추천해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깔끔대장 싹녹여주게 배수구 클리너 네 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루 형태로 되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배수구를 깔끔하게 청소해줍니다. 싱크대나 화장실 배수구에서 나는 냄새도 깔끔하게 제거해주죠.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클리너를 배수구에 부어놓고 끓인 물을 부어주고 시간이 지난 후에 수돗물을 흘려주면 끝. 냄새도 사라지고 세정력도 좋아요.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면 배수구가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깔끔대장 싹 녹여주게 배수구 클리너 네 팩 한번 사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깔끔대장 강력한 과탄산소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흰옷과 흰양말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세정제이자 탈취제, 표백제입니다. 과탄산소다는 표백과 세정에 특화된 성분으로 흰옷의 탁월한 표백 효과와 기름때 제거에도 탁월해요. 뿐만 아니라 세탁기 청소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과탄산소다를 활용한 다양한 홈 케어 팁들을 통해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무엇보다도 본품과 리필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깔끔대장 강력한 과탄산소다. 집안 청소와 빨래에 꼭 필요한 제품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요즘 식기세척기 세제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탐사 식기세척기 세제 십 그램 백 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대용량 백 개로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한 알씩 넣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편리하고 세척 후에 잔여물이 거의 남지 않아요. 또한 지퍼백 형식으로 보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세척력도 예상보다 좋고 무향이라 세척 후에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식기에 대해 깨끗하게 세척해주는 탐사 식기세척기 세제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깨끗한 식기로 편리한 식사를 즐기세요.